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민입니다. 저 오늘 좀 오랜만에 스타 관련 이야기해서 저 유튜브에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저는 최근에 아무래도 스타크래프트 외에 다른 게임들 위주로 행사를 하거나 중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스타크래프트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해서 저도 아쉬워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보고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게임 많이 하고 그걸 가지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서 저 꾸준히 오랫동안 해왔었는데 최근에 워낙 다른 게임 위주로 올리다 보니까 뭐 성과도 뭐 시원찮고요. 자, 하지만 그래도 스타크래프트 영상을 좀 많이 올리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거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게임 실력이 <laughs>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게임 정말 잘하고 싶은데 게임 실력이 확실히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지금 저의 실력은 한 2000점에서 2100점 정도 사이의 실력인 것 같아요. 지금 제 계정도 2100점대 계정이 하나가 있기는 한데 그거는 그냥 운 좋게 배치를 잘 받아서 그 정도 받은 것 같고, 저의 실력은 지금 S를 찍기에는 다소 좀 어려운 요 정도의 수준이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막 내가 내 자신이 싫어, 마음에 안 들어, 막 스트레스를 받아, 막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옛날에는 그래도 그나마 내가 하고자 하는 플레이가 좀 되는 느낌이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 손이 제 머리와 따로 놀고요. 그리고 상대방에게 견제를 받았을 때 손이 막 뒤늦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그 답답함을 이겨내는 것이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네, 이게 좀 슬픈 얘기 아닙니까? 좀 나이를 먹다 보니까 확실히 연식이 쌓이면서 스타크래프트는 극한의 피지컬을 요하거든요. 이 피지컬에는 빠른 상황 판단, 그리고 빠른 손놀림 이런 것들이 잘 녹아들어서 하나의 좀 멋진 플레이로 이어지는 건데 그 두 가지가 다 애매해지다 보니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게임 실력에서 또 중요한 건데 이거를 또 공부해요. 트렌드를 따라가는 공부를 하는 건 괜찮은데 와, 정말 수많은 맵이 또 들어오잖아요. 새 시즌이 왔을 때 새로운 맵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 맵을 연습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직업으로 하거나 완벽하게 그냥 몰입해서 스타만 어느 정도 좀 해야 되는 상황이면 맵마다 어느 곳에 어떻게 구조물을 건설하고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겠는데 그 공부를 하는 과정이 그 매달 따라가는 것이 솔직히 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투원 위주로만 게임을 <laughs> 많이 하고 싶기는 해요. 물론 몇 개의 다른 맵들 훨씬 더 좋은 맵들이 있고 또 새로운 맵들이 들어와야 기존에 ladder 게임을 많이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가 봐도 새로운 맵이 들어오는 게 맞아요. 왜냐면 언제까지 고여있고 아무것도 업데이트 안 할 거야. 그래서 신맵이 들어오는 건 맞지만 저는 그 신맵을 따라가는 것이 좀 워낙 어렵다 보니까 맵 제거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긴 있습니다만 저는 맵 제거를 더 받고 싶어요. 지금보다 한 2개 정도는 더. 좀 욕심이죠. 이게 나는 그냥 이거야. 뭔가 편하게 하고 싶고 좀 그냥 들어가면 내가 원래 하던 그런 맵들 공부를 덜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공부까지 해야 되다 보니까 이 두 가지가 엮여서 여러 가지 아쉬운 상황이 개인적으로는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이야기와 뭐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본업들, 본업이라기보다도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또 제가 우리 가족들을 부양할 수 있는 몇몇 개의 게임 행사, 이런 게임들이 있는데 그런 게임이 또 아니게 된 상황이 좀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매번 제가 스타크래프트를 잡고 있기가 예전에 비해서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스타크래프트 전문 유튜버로 그런 게 있었네요. 컨텐츠를 올리면 인기도 있고 그리고 올렸을 때의 반응이 워낙 좋다 보니까 계속해서 유튜브를 스타크래프트로만 해도 나름 좀 먹고 살만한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워낙 짧은 시기지만 여러분들 모두 아시는 스타 유닛 탐구입니다. 이때는 이제 스타 유닛 탐구가 있어서 특정 유닛들, 즉 스타크래프트 나오는 모든 유닛들을 탐구할 때까지 컨텐츠가 마르는 느낌이 없었죠. 또 그걸 하고 있다 보면 다른 컨텐츠를 올려도 평균이 유닛 탐구 정도는 안 되더라도 평균치가 좀 올라가죠. 나름의 스타 유닛 탐구 낙수 효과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좀 힘을 받으면서 하고 있었는데, 예, 지금은 좀 그러한 부분에서 저 컨텐츠의 그런 고갈이 확실히 제가 달리다가 멈추게 되는 그런 계기 중에 하나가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제가 게임을 아주 잘하거나 두 가지 중 하나죠. 아주 잘하거나 아주 재밌게 하거나가 중요한데 저는 두 가지 다 조금 어려워지다 보니까 요즘에는 스타크래프트를 많이는 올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력이 부족하니 예능 방송으로 가야 하나 라는 생각을 많이는 했는데 이거 그거 아세요? 실력이 부족하면 또 예능 방송도 잘 안 됩니다. 네, 워낙 기본기가 달리다 보니까 이게 공방에 가더라도 이게 이제 웃긴 건데 공방 가도 형들이 이기기가 어려워. 공방에 가도요 제가 지는 일이 나름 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재밌게 좀 살릴 수 있다면 지금 다시 생각을 해보면 많이 지는 걸 재미있게 살리면 그것 또한 방법은 될 수 있겠네요. 예, 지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제가 이제는 거의 없다 보니까 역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얘기를 하면서 제가 약점, 단점으로 얘기했던 부분을 조금만 고민해볼 필요가 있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여하튼 지금도 여전히 그 스타크래프트 예능 유튜브로 정말 재미를 주는 몇몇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을 보면 정말 그 말을 수려하게 하거나 또 게임 실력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게임을 잘 만들죠. 즉 게임 실력이 좋으면 내가 PD이자 출연자이자 편집자까지 이 세 가지를 다 잡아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실력이 좋으니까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 각본을 짤 수가 있고요. 플레이를 잘하다 보니까 촬영 감독이자 현장 PD가 돼서 내가 전체적인 그림과 구도를 막 그리는 거예요. 이게 되면 게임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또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나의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살려볼까? 라는 게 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laughs> 실력 자체가 아우 슬퍼. 실력 자체가 너무 좀 모자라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어렵더라고요. 제가 시도를 안 해본 게 아니라 그런 시도를 수차례 수십 차례 해봤어요. 예능 게임도 만들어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그게 타고나야 되는 거예요. 제 딴에는 이런 거거든요. 스타를 하면서 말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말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영상을 막상 돌아가서 되짚어서 보잖아요. 생각보다 말수가 적은 건 아니야. 적은 건 아니에요. 스타크래프트는 원래 하면서 말을 많이 하는 게 여러 전 프로게이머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렵거든요. 왜냐면 그러면 게임 능력이 확 떨어져요. 정말 확 떨어지다 보니까 전 프로들도 말을 아주 많이 하진 않죠. 그런데 어쨌든 여하튼 저는 나름 말을 정말 많이 했다고 생각하고 꽤나 재밌게 해보려고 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 게임을 다시 한번 리플레이로 돌려보면 제가 원하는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한 번에 게임 플레이를 하고 상대방의 움직임에 따른 대응을 하고 거기서 재미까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것을 모두 해내는데, 아, 내가 하드웨어가 딸리는구나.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것을 모두 해내는 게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미 듀얼 코어 수준에서 끝났단 말이에요. 저의 실력은 싱글 코어는 아닙니다. 듀얼 코어 정도 돼요. 그런데 지금은 뭐죠, 여러분? 코어가 몇 개죠? 막 수십 개의 코어가 들어갈 정도로 요즘 컴퓨터들은 성능이 좋고, 또 상대적으로 어리고 젊은 친구들, 그리고 게임을 아직도 여전히 스타를 잘하는 사람들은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좀 좋을 텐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의 나름의 좀 어려움을 좀 느꼈다 보니까 좀 그래서 다른 또 파해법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만 아직까지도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신기한 건 여러 가지 저의 약점들을 얘기하면서 이걸 잘 받아들이고 오히려 긍정적으로 어떻게 하면 재밌는 뭐 스타크래프트 플레이 예능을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또한 다시 한번 오히려 긍정적으로 들긴 하네요. 자, 그리고 무한맵도 제가 좋아하거든요. 무한맵 제가 이제 빨무 방송을 뭐 인피시님이나 여러 유명한 분들 거를 정말 오랫동안 꾸준히 조금씩 봐왔는데, 매일매일 보는 건 아닙니다만 봐왔는데 정말 재밌어요. 그런데 무한맵도 그거 아세요? 무한맵도 실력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공부도 많이 해야 돼요. 이게 빌드가 진짜 중요하던데요.
뭐 저그도 그렇고 테란도 그렇고 프로토스도 그렇고 여러 가지 테크 트리를 정말 잘 타는 훈련과 연습을 꾸준히 해야겠더라고요. 제가 조금 해본 건 아니고 은근히 빨무도 제가 게임을 플레이는 해봤어요. 연습을 하고 싶고 혹시 이게 나의 어쩌면 유튜브 돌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모아맵도 꽤나 좀 해봤는데 이것 또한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걸로 어느 정도 유튜버로서의 성공을 하고 싶으면 적어도 몇 주, 그리고 많게는 몇 달의 노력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사람들이 이 영상을 봐야 할 이유, 그리고 플레이어로서도 보여드릴 수 있는 가치, 이런 것들이 교집합이 돼서 가능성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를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또 제가 스타크래프트 대회 관련해서 뭐 중계를 꾸준히 하지 않는 것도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 또 제가 아니면 플레이어로서 우리 뭐 스트리머들이나 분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플레이를 좀 많이 하는 이런 방식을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했었는데, 스타크래프트 컨텐츠에 참여하는 것도 이게 좀 쉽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요즘에 그런 얘기를 해봤어요. 그거 아세요, 여러분? 제가 그 역캠들이랑 게임에서도 몇 번 졌습니다. 물론 역캠에게 질 수도 있어요. 그 상대가 뭐 서지수라던가 그 보혜님이나 이런 분들에게 지는 거는 창피한 것도 아니야. 근데 제가 그분 이름은 까먹었는데 무슨 안시성이니 뭐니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분인 것 같은데, 프로토스랑 게임을 할 때 제가 후반에 아비턴가 리콜 맞고 죽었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가능하면 이건 괜찮은데? 지금 이건 컨텐츠 괜찮은데요? 일단 역캠들을 다 이겨본다? 요거는 컨텐츠로 일단 가능성이 조금이나마 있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다 보니까 제가 꼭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려고 이 컨텐츠를 한번 찍어본 건 아니고요. 아무래도 제 유튜브에 여전히 스타크래프트 관련 댓글이 꾸준히 지금 달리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근황 및 그리고 스타 관련 영상이 많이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찍어봤는데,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또한 가치가 있는 영상이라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디어를 좀 많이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만한 가치 있는 영상을 최대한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감기 조심하십시오.